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알리생활입니다. 오늘은 골퍼님들 라운딩 나가실 때 꼭 필요한 거리 측정기 세 가지를 준비해왔습니다. 라운딩 나가서 캐디분이 옆에 없을 때 있잖아요. 거리 측정기 소개합니다. 해당 상품들은 더보기 메뉴나 댓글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. 첫 번째, Nohawk 레이저 거리 측정기. 현재 알리 가격 한화 사만 팔천사백십칠 원에 판매되고 있으며 옵션 상품으로 측정 범위 육백 미터에서 천 미터까지 다양하게 있긴 하나 골퍼님들 육백 미터 날리기 힘들잖아요. 기본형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, 피에이치 이백십 레이저 거리 측정기. 현재 알리 가격 한화 오만 구천삼백육십팔 원에 판매되고 있으며 미니멀한 사이즈의 휴대가 간편합니다. 이 제품은 골프 탄도 보상 모드가 있어서 탄도 보상거리와 각도를 측정합니다. 골프뿐만 아니라 등산이나 측량할 때도 사용할 수 있겠죠? 세 번째, ARTBULL 거리 측정기. 알리 현재 가격 한화 구만 이천칠백오 원에 판매되고 있으며 수평선거리 모드, 수직거리 모드, 높이 차이 모드 등 여러가지 기능을 사용할 수 있고 측정거리는 일 킬로미터를 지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